안녕하세요. 우리가 데이터를 다루다 보면은 조금 큰 사이즈의 데이터를 다룰 일들이 종종 있는데요. 이제 pandas로 데이터를 다루다 보면은 어느 정도 사이즈의 데이터가 적당할까요? 그래서 pandas로 데이터를 다룰 때는 보통 우리가 컴퓨터의 메모리에 따라서 다룰 수 있는 크기가 조금씩 달라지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업무에서 쓰는 데이터들 보게 되면은 보통 이제 몇백 메가에서 아니면은 몇 기가까지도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데이터들을 불러와서 작업을 하다 보면은 가끔씩 컴퓨터가 느려지거나 아니면 이제 조금 속도가 느려서 업무를 진행을 하기가 조금 벅차다 이렇게 생각이 될 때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이제 공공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아서 쓴다라고 할 때도 이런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하고 있는 의약품 처방 정보를 다운로드 받게 되면은 이 데이터, 공공 데이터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거의 1기가에 가깝게 용량이 큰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큰 용량의 데이터를 다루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이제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다룰 수가 있을까요? 만약에 지금 여기에 있는 데이터가 지금 2020년 공공데이터 포털에 올라와 있는 의약품 처방 정보인데요. 1년치의 데이터를 합치게 되면은 거의 3기가에 가까운 데이터 용량을 갖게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컴퓨터 메모리를 만약에 4기가 정도 쓰고 있다 하게 되면은 이 데이터는 하나도 파일 하나도 불러오기가 조금 버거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컴퓨터의 메모리가 한 8기가 정도다 라고 해도 3개의 파일을 다 불러오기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실습을 할 때는 이렇게 CSV 파일만 열고 주피터 노트북만 열고 이제 실습을 하는 게 아니라 메신저도 쓴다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프로그램들도 함께 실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pandas에서만 메모리, 주피터 노트북에서만 메모리를 사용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그럼 이렇게 큰 파일을 불러와서 우리가 사용한다 라고 했을 때 downcast 기능을 통해서 메모리의 부담을 좀 줄여볼 수가 있는데요. Downcast라든지 아니면 파일을 불러올 때 아예 이제 메모리를 적게 차지하는 타입으로 지정을 해서 불러오는 방법이 있는데, 내 컴퓨터의 리소스가 조금 부족하다라고 할 때 이 downcast 방법을 통해서 메모리 부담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pandas 먼저 불러오도록 할 텐데요. import pandas as pd로 pandas를 불러오도록 하고요.
저는 여기 공공데이터 포털에 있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하고 있는 의약품 처방 정보를 다운로드 받아왔는데요. 여기에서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들을 해마다 2020년 지금 이제 최근 데이터이기는 한데 이 데이터를 이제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를 모두 다 다운로드 받게 되면은 거의 10기가는 당연히 넘어가게 되고 20기가 정도가 되게 돼요. 그러면은 그 데이터를 우리가 한 번에 분석을 하고자 한다. 만약에 우리가 업무 데이터예요. 업무 데이터인데 회사에 있는 데이터가 20, 30기가 정도가 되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그렇게 20, 30기가 되는 데이터를 우리가 분석해야 된다. 근데 메모리 용량은 제한적이다. 그 다음에 파일 하나를 불러와서라도 이제 처리를 해야 될 텐데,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데이터를 불러와서 조금 효율적으로 메모리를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파일 사이즈가 너무 크다. 전부 다 합쳤을 때 20, 30기가 정도가 된다 라고 했을 때는 거기에서 모든 데이터가 다 필요한 건 아닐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필요한 데이터만 추출해서 파일의 용량을 줄이고 그 다음에 그 데이터들을 이제 합쳐서 쓰는 방법도 있을 텐데 그 방법도 제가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파일 하나를 불러왔을 때 1기가 정도의 파일을 불러왔을 때 사이즈가 너무 크다 할 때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d하고 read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read underbar csv 파일 불러올 수가 있죠. 저는 데이터 폴더에다가 이 파일을 담아 두었는데요. 지금 여기 보면은 용량이 굉장히 큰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거의 1기가에 가깝다. 930메가인데 용량을 조금만 더 보태면 1기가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HP의 T60에 2020년 첫 번째 파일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df라는 변수에다가 이제 담아주도록 할 텐데요. df.shape 해서 이제 보도록 할 텐데 일단 unicode decode 에러가 났어요. 왜냐하면은 이 파일은 이제 인코딩이 이제 한글 링크 윈도우 상에서 인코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글 윈도우에서 쓰는 CP949 인코딩을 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인코딩을 지정을 해주게 되면은 데이터를 이제 불러오게 되는데요. 워낙 데이터의 용량이 크다 보니까 이렇게 데이터를 불러오는 데만 하더라도 시간이 꽤 오래 걸리게 돼요. 그래서 지금 데이터를 불러와서 몇 건인지 한번 봤어요. 그랬더니 100만 건도 아니고 1000만 건이 넘는다. 우리가 만약에 이 데이터를 엑셀로 불러온다 하게 되면은 열리지도 않겠죠. 네, 그래서 엑셀로는 거의 분석이 불가능한 데이터다. 근데 우리가 업무에서 쓰다 보면은 이렇게 엑셀에서 열리지 않는 데이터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pandas라든지 R이라든지 이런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해서 엑셀과 같은 이제 훌륭한 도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pandas 같은 도구를 배우는 거는 이런 대용량 데이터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pandas도 한 2, 3기가 정도의 데이터를 불러오게 되면은 굉장히 힘들어하고 속도가 조금 느려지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pandas로도 이제 불러올 수 있는 용량의 데이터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는 하지만 우리가 이 downcast 방법을 사용하게 되면은 훨씬 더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일단 df하고 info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제 info를 출력을 해서 보게 되면은 여기에 뭐 기준 연도라든지 가입자 일련 번호라든지 뭐 투여 일수, 단가, 금액, 데이터 공개 일자와 같은 데이터가 있고요. 일단 df.head를 통해서 데이터를 미리 보기 해서 보도록 할게요. 이 데이터는 이제 익명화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용량을 줄이기 위해서 여기에 보면은 이제 그 시도 코드라든지 여기에서 뭐 성별이라든지 이제 캐릭터로 쓸 수 있는 데이터들도 대부분 다 이렇게 코드 값으로 작성이 되어 있다. 메모리를 절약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작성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메모리를 어느 정도 사용하는지 보게 되면은 1.2기가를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 이 파일의 용량이 930메가 정도인데 실제로 우리가 pandas로 불러오게 되면은 메모리에서 1.2기가 정도의 용량을 차지하게 된다. 그 다음에 이제 df의 dtypes를 통해서 데이터의 타입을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데이터의 타입을 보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int 64, 그 다음에 float 같은 경우에는 float 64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int 64, float 64로 되어 있으면은 이만큼의 용량을 메모리상에서 다 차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게 되면은 int 64 같은 경우에는 표현할 수 있는 숫자의 범위가 조금 크죠. 그런데 이 int 64만큼 과연 우리가 여기에서 숫자를 쓰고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에서 그 df에 .max 하게 되면은 각각의 이제 max 값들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numeric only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써달라라고 이제 경고 메시지가 이제 뜨기도 하는데요. 일단 여기에서 max 값을 보게 되면은 이제 float 타입으로 되어 있는 데이터를 봤을 때 과연 이렇게 큰 데이터를 쓸 필요가 있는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여기에서 이제 warning 메시지가 조금 보기 불편하다 하시면은 select dtypes 하고 include 하고 include 하고 만약에 제가 이제 float 64만 보고 싶다 하게 되면은 float 64 타입만 불러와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np의 float 64 예, 이런 식으로 가져오게 되면은 1회 투약량, 단가 요게 이제 float 64로 되어 있죠. 그래서 1회 투약량하고 단가가 float 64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max 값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max 값이 과연 float 64만큼 용량을 차지할 만큼 큰 데이터로 되어 있냐라고 하게 되면은 그렇지 않죠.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 64다 하게 되면 이제 64바이트만큼, 만약에 int 8이다 라고 하게 되면은 이제 8바이트 만큼의 데이터를 표현하게 돼요. 그래서 2의 8승은 256이기 때문에 0에서부터 255까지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unsigned다 라고 하게 되면은 unsigned int 8 같은 경우에는 0에서부터 255까지 표현을 해요. 8바이트이기 때문에 2의 8승이죠. 그래서 0에서부터 255까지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그냥 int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마이너스 값부터 이렇게 플러스 값까지 표현을 하기 때문에 표현할 수 있는 숫자가 이제 절반의 범위로 줄어들게 된다. 만약에 마이너스 값이 없는데 그냥 int 값으로 표현을 했다면. 그래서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일단 1회 투약량, 단가 이렇게 보게 되면 이제 max 값을 한번 봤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요 1회 투약량 단가에 대해서 describe 값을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지금 위에선 max 값을 봤는데 이제 최소 값도 보게 되면은 과연 그 최소 값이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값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소 값을 보게 되면은 0이에요. 그래서 굳이 이제 이 unsigned 값을 쓸 필요도 없겠죠. 그러면 이제 지금 float 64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이제 용량을 많이 차지를 하게 되는데, 네, 그러면은 우리가 info를 통해서 확인해 봤는데요. 지금 여기에 가져온 데이터는 1,000만 건이 넘어요. 그리고 실제로 파일 사이즈도 1기가에 가깝게 굉장히 큰 사이즈의 파일이죠. 그런데 이렇게 메모리도 1기가 넘게 차지하고 있다. 그런데 내 컴퓨터의 메모리는 한 4기가, 8기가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가 pandas로 데이터 분석하고 이제 Jupyter Notebook 띄워서 이 데이터 분석하는 거 외에도 이 컴퓨터 메모리는 이런 브라우저를 띄우거나 아니면은 다른 프로그램들을 돌리기 위해서 메모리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1기가 정도 불러왔다라고 하게 되면은 만약에 한 4기가, 8기가다 라고 하게 되면은 메모리가 당연히 부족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제 처방 내역 데이터 20년치를 만약에 불러온다. 그래서 한 번에 이제 불러오기란 쉽지 않겠죠. 뭐 64기가 정도의 메모리를 사용하고 있고 내가 다른 프로그램 다 닫고 이 처방 내역 데이터만 불러왔다. 한 해에 보면은 보통 2, 3기가 정도의 파일 사이즈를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정도의 이제 파일 사이즈를 차지하고 있는 데이터를 불러왔을 때 메모리는 더 많은 공간을 요구하게 돼요. 그래서 이 메모리 사이즈를 줄여주게 되면은 훨씬 더 많은 데이터를 불러와서 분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데이터 타입 봤을 때 int 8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28에서 127까지 2의 8승이기 때문에 0에서부터 255까지, 256까지의 숫자를 이제 표현할 수가 있는데 마이너스 값까지 같이 표시할 때는 마이너스 128에서 127까지 표기를 할 수 있다. 근데 기본적으로 int 값 같은 경우에는 int 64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그 int 64라는 공간을 다 사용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메모리가 이만큼의 공간을 차지하고 있다면 우리가 더 많은 데이터를 불러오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int 32라든지 int 16으로 줄여주게 되면은 훨씬 더 많은 그 메모리 공간을 여유 있게 사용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unsigned int로 줄여주게 되면은 더 작은 사이즈로 줄여서 굳이 마이너스 값을 이제 쓸 필요가 없다. 여기에 있는 이런 금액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처방 내역 일련 번호, 뭐 1회 투약량, 단가 이런 데이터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제 마이너스 값을 사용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unsigned 값으로 바꿔줘도 상관이 없을 거예요. 판다스 문서에서 봤었던 그 downcast 사용해 보도록 할 텐데요. pd에 to underbar numeric 하게 되면은 그 downcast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일단 단가라는 column 먼저 변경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에서 이제 Shift Tab 키 누르게 되면은 도움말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이제 그 단가를 넣어줬고 그 다음에 에러가 이제 발생을 했을 때 어떻게 할 건지, raise 할 건지 아니면은 뭐 ignore 할 건지, coerce 강제로 바꿀 건지 이런 옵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downcast 옵션이 있는데 저희 이제 downcast 옵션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downcast에서 이제 어떻게 이제 사용할 거냐면요. 우리는 여기에서 이제 단가는 지금 integer 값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integer라든지 sign, 뭐 unsigned, float 이렇게 바꿔주게 되면은 알아서 downcast를 해주게 돼요. 그래서 단가는 마이너스 값이 없었다 하게 되면 signed가 아니라 unsigned 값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unsigned 값으로 downcast 하고 난 다음에 다시 df에다가 써 주어야지만 메모리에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단가하고 위에서 봤었던 다른 column 하나 더 해보도록 할게요. 금액은 아, 단가는 float이기 때문에 float으로 바꿔줘야겠네요. Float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금액을 unsigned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단가와 금액을 한번 이렇게 바꿔주고 실제로 메모리 사이즈가 줄어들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df info하고 확인을 해봤더니 이렇게 메모리 사이즈 1.1기가로 줄어들었는데요. 위에서 봤을 때 1.2기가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메모리 사이즈가 훨씬 예, 줄어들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럼 지금 두 개의 column에 대해서만, 두 개의 변수에 대해서만 적용을 해주었는데 나머지 변수에 대해서 적용해 주게 되면은 훨씬 더 용량을 줄이는 효과가 있겠죠. 그러면은 전체 column에 대해서 우리가 일괄적으로 한번 줄여보도록 할 텐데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